지난 주간 전 세계는 유럽 난민 사태의 참상을 고발하는 한 장의 슬픈 사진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 일 새벽 여섯 시 터키의 남서부의 유명한 휴양지 보드럼 해변에 빨간 티셔츠와 청색 반바지를 입은 아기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슬람 근본주의 테러 집단 아이에스를 피해서 그 전쟁 지역을 탈출해서 유럽으로 피난 가던 시리아 난민 스물여섯 명이 탔던 배가 파손이 되어서 이 아일란 크루디라는 세 살배기 사내 아이가 해변가에 그 얼굴이 그냥 엎드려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전 세계는 마음이 무너지는 이 사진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저 사진을 보면서 천구백구십사 년에 북한의 극심한 기근이 발생했을 때 굶주림으로 허약해진 그 몸을 가지고 두만강을, 압록강을 건너려고 시도하던 탈북자들이 익사하여 그 엎드러진 그 시신을 찍었던 그 사진들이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꾀지지하게 때국물이 묻은 얼굴로 기차역이나 장마당에서 먹을 것을 찾기 위해 배회하던 이 어린아이들이 시궁창에 있는 밥풀을 주워서 입에 넣는 모습을 그 몰래 카메라로 촬영한 장면을 보셨을 것입니다. 사람이 거리에서 아사해 죽어 넘어져 있는데도 그 옆을 지나가는 그 북한 주민들이 그 누구도 관심도 보이지 않고 그냥 무심하게 지나가는 모습들을 촬영했던 그런 장면, 너무나 가슴 아픈 장면입니다. 지난 몇 년간 지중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난민 사태가 아주 심각합니다. 북아프리카에서 작은 배를 타고 이태리나 스페인으로 가려는 수많은 난민들이 탄 배가 지중해에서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는 그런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의 해양 경찰이 엔진이 고장나서 표류하는 그 선박에서 수십 명, 수백 명씩 구출하는 이런 일들이 있지만 정원 몇 배나 초과되는 인원이 발 디딜 틈도 없이 쪽배들을 타고 그 대서양을, 지중해를 건너겠다고 하다가 한밤중에 배들이 전복되는 사고가 일어나서 수많은 인명을 잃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참사를 그냥 보고 구경만 할 수 없다는 도덕적인 책임감, 인류의 이 깨어난 양심에서 그걸 실천으로 옮기는 시민 행동으로 지중해에 나가서 난민들이 탄 배를 찾아 구조하는 구조선을 운영하는 민간인 단체까지 생겨났습니다. 저는 그 지중해를 누비고 다니면서 죽음의 위기에 처한 난민들의 배를 구조하는 그 구조선, 난민 구조선에 관한 그 기사와 사진을 보면서 이 난민 구조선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죄에 빠져서 영원한 멸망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조하는 영혼 구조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빠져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그 인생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건져내고 구원하는 구조선, 그것이 교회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을 우리 찬송가 오백 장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물 건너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여러분, 죄에 빠진 영혼을 생명줄을 던져 구조하는 그 구조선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생명줄이 무엇입니까? 예수 구원의 복음이 생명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시절부터 교회를 구원의 방주라고 불렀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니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음. 교회는 죄와 죽음에 빠진, 죽음과 죄에 빠진 그 영혼을 건져내는 구조선인데, 오늘의 이 메시지와 연관을 지은다면 교회를 저는 병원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생명줄을 던져서 물에 빠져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조하는 구조선인 동시에 상한 심령, 병든 인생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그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는 현장이기에 교회는 단순한 구조선이 아니라 치유가 일어나는 병원선이라는 것입니다.
이 주 전에 우리 지난주에는 온가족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김준호 목사님을 파송하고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이제 새학기, 새학년 파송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주 전에 설교 시간에 치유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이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지, 아직도 생각만 하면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 과거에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 그런 기억이 우리의 마음에 이 상한 심령, 마음의 상처요, 하나님께서 용서를 통해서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이 필요한 부분이 비단 우리의 이 상한 마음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깊이 뿌리 박힌 역기능과 죄 때문에 병든 우리의 영혼, 병든 인생이 치유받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관계가 병들었습니다. 우리 가정이 병들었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우리의 실수와 잘못 때문에 우리가 지금 처한 이 상황에서 이 고통스러운 어려운 환경까지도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망가지고 고장난 모든 부분, 병든 삶의 그 어떤 부분이든 모든 부분을 치유하시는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망가지고 병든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치유하십니까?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고 떨쳐버리는 회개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그 죄와 역기능의 사슬이 끊어지고 죄와 역기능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왔던 그 모든 고통스러운 환난과 이 역경 속에서도 그 환경까지도 치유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의 이 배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다가 해방되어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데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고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광야길을 삼 일 길을 갔습니다. 이백만의 이 백성들이 광야를 삼 일 길을 갔는데 마실 물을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흘째 마라라는 곳에서 물을 발견하는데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물에 어떤 독성이 있어서 마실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가리키시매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져 넣었더니 그 써서 마실 수 없었던 물, 그 물이 치유가 되어 이백만이 마실 수 있는 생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당신의 이름을 새롭게 계시하십니다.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던 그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모든 질병을 너에게 하나도 내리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치료의 하나님. 그런데 오늘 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는 치료의 하나님이라고 당신을 계시하시는 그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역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현장에서 경험했던 첫 번째 치유의 역사가 과연 어떤 치료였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마실 수 없던 물이 마실 수 있는 식수로 변화되는, 마실 수 없던 물이 치유되는 환경적인 여건의 치유였습니다. 광야를 삼 일 길을 가는 동안 마실 물을 찾지 못했던 사람들이 물을 발견했다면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근데 막상 물을 가서 마시려고 보니 그 물이 써서 독이 있어서 마실 수 없는 물이라는 것을 이들이 깨닫게 되었을 때 얼마나 크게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기대가 무너지고 광야에서 생존에 꼭 필요한 이 마실 물이 없다는, 눈앞에 물은 있지만 마실 물이 없다는 그 절망감이 상상이 가십니까? 우리 중에도 사방이 꽉 막힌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기대가 무너지고 일이 꼬이기만 하고 풀려나가지 않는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을 경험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서 마실 물이 필요한데 눈앞에 물은 있으나 마실 수 없는 독기가 있는 쓴물 앞에서 낙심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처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 환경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역사를 경험했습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르치셨다. 그리고 그 나무를 물에 던졌다고 했는데 워렌 위즈비 목사님은 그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한다고 풀이하십니다. 기대가 어긋나고 일이 꼬이면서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구할 때, 십자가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며 우리의 죄를 뉘우칠 때에 마실 수 없는 쓴물을 치료하사 단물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그 처한 상황과 환경에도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 왜 인생이 환난과 고통을 경험하게 되는지, 또 그런 환난과 고통에서 어떻게 구원과 치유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엎드러져서 곤경을 당했는데도 아무도 돕지도 않고 일으켜줄 사람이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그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환난과 고통에 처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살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역한 죄를 뉘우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그 뜻을 멸시하여 이 사망의 그늘에 앉고 곤고와 사슬이 임하지 않았느냐. 하나님께 뉘우쳐라. 십칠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들은 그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지 않느냐. 회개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내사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시는도다. 위험한 지경의 그 상황, 환경적인 여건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환경적인 여건까지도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변화가 필요한 부분에 하나님께서 이런 진정한 의미의 발전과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은혜, 성화의 은혜를 주신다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메카디시켐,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때 메시지를 나눈 바 있습니다. 그 메시지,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 변화의 성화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두멍의 은총을 주십니다. 물두멍의 씻김의 은총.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씻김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병든 부분을 주의 말씀을 보내사 고치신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을 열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독대하여 하나님께서 내 영혼에 주시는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삼일부터 수요일 저녁에 큐티 세미나를 사 주간 진행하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배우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시지 않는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을 오래 하셨음에도 아직 말씀 묵상을 배우지 못한 분들이 이번에 꼭 말씀 묵상을 배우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말씀 묵상을 배우기에 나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느 구십오 세 되신 어르신의 수기를 읽어드리겠는데요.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결과 나는 실력을 인정받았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덕에 육십오 세 때 당당한 은퇴를 할 수 있었죠. 그런 내가 삼십 년 후인 구십오 살 생일 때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내 육십오 년의 생애는 자랑스럽고 떳떳했지만 그 후 삼십 년의 삶은 부끄럽고 후회가 되고 비통한 삶이었습니다. 나는 퇴직 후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인생은 그냥 덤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저 고통 없이 죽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덧없고 희망이 없는 삶, 그런 삶을 무려 삼십 년이나 살았습니다. 삼십 년의 시간은 지금 내 나이 구십오 세의 인생으로 따지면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기나긴 시간입니다. 만일 내가 퇴직할 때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나는 정말 그렇게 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때 나 스스로가 늙었다고, 뭔가를 새로 시작하기엔 늦었다고 생각한 것이 너무도 큰 잘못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구십오 살이지만 정신이 또렷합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더 살지 모릅니다. 이제 나는 하고 싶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십 년 후 맞이하게 될 백오 번째 생일날 구십오 살 때 왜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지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호서대학교 설립자이신 강석규 선생님의 구십오 세 때 쓰신 글인데요. 엊그제 팔월 삼십일일 날 세브란스 병원에서 향년 백삼십 세, 백삼 세의 나이로, 백삼 세의 나이로 천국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세 때 어학 공부를 시작하셨는데 팔 년 동안 어학 공부를 하셨겠죠. 충청도 시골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졸업하곤 농사 일을 하셨습니다. 혼자 독학으로 초등교사, 교원 자격증을 따셔서 초등학교, 국민학교 교사로 시작하셔서 중학교 가르치시고, 그러시다가 나이 스물여덟인가 서른 살에 서울대 전기공학과를 들어가서 공부를 하시고, 그래서 나중엔 이제 학교도 세우시고, 삼남 이녀 자녀들 가운데 몇 사람은 교육가로, 아버님의 뒤를 이어 호서대학교 총장으로, 두 분은 목회자로. 구십오 세 어르신의 이 얘기를 들어보면 말씀 묵상을 배우기에 너무 늦은 나이는 아무도 없으십니다. 오늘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셔야 합니다. 특별히 말씀을 통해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열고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유하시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영혼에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근데 병든 인생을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지 그에 관한 이야기로 오늘 메시지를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혈루증이 치유함을 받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도 누가복음 팔 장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여인이 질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사건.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것만 아니라 우리가 처한 기대가 무너지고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일이 꼬이기만 하고 풀리지 않는 이 어려운 상황적인 여건을 치유하시는 은혜뿐 아니라 이 여인은 자신의 혈루증을 치유함 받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 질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어떻게 경험했습니까? 믿음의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깃을 만질 때 이 병을 고침받는 역사가 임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여인의 마음속에 내가 예수님을 한번 만나야겠다. 내가 예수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마가, 마가복음 오 장에는요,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그냥 고침을 받으리라, 이 병 고침을 받으리라 정도가 아니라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왜냐하면 혈루증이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그 병에 따라오는 여러 가지 저주적인 저주스러운 이 삶의 모습이 있는데 그 모든 것에서 내가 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해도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무리 중에 끼어서 몰래 예수님 뒤로 와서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을 만졌는데 이 성경을 읽어보면 자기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르고 몸이 고침받은 것을 자기 몸에 느끼니라. 이 여인이 자기 몸 고침받는 걸 느꼈는데 그걸 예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이 빠져나가는 걸 느끼시고는 주위를 둘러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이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수많은 인파가 몰려와서 우리를 에워싸고 밀고 밀치며 가고 있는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고 그렇게 물으시면 어떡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와서 아마 예수님께 악수 한번 하자고 손도 내밀고 예수님 어깨도 만지고 지나가시는 예수님, 수많은 사람들이 터치했을 것입니다. 어린애, 우리 애 머리 한번 쓰다듬어 달라고 막 애들을 내밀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고 있지만 예수님의 치유하시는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뿐이었습니다. 믿음의 손을 내밀어 예수님을 만질 때 그 여인의 인생을 구원하시고 치유하시는 능력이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니라. 여인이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이실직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 책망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온 그 여인을 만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갈지어다. 가서 건강할지어다. 혈루증이란 질병은 몸에서 이 피가 줄줄 흘러나오는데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의사 누가가 썼는데요. 많은 용한 의원들을 만나봤지만 고침을 받지 못하고 돈은 다 허비하고 인생만 더 고통스러워진 이런 질병. 몸에서 피가 계속 흘러나온다면 사람이 기운이 빠지겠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인생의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아십니까? 기운 빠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들. 때로는 개인과 가정에 어떤 고통스러운 문제가 다가와서 그 문제 때문에 정말 살기 싫은, 기운 빠지게 만드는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이 계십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지만 영적인 혈루증을 가지고 있으면 이 에너지가 계속 빠져나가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게 됩니다. 예수님 우리의 삶의 열매를 찾으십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 앞에 예수님이 가셔서 열매를 찾으시던 사건이 기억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열매를 원하시나요? 두 가지 열매를 원하시는데, 첫째는 성품의 열매요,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의 행실의 선행의 열매를 원하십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 신앙 인격의 열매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았느냐고 묻지 아니하시고 너는 어떤 사람이냐, 어떤 남편이냐, 어떤 아버지, 어머니, 어떤 형제, 어떤 종업원이냐, 어떤 보스냐, 너의 사람 됨됨이 어떤지. 직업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 인격에 관한 질문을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원하는, 보기 원하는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함과 절제, 이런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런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인격적으로 나타나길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삶 가운데 선행의, 선한 행실의 열매를 보길 원하십니다. 한 영혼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주님께로 인도하여 구원하는 이 전도의 열매를 원하십니다. 이미 구원받은 한 영혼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떨쳐버리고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양육의 열매입니다. 전도와 선교와 봉사하는 그 선한 행실의 열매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하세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성품의 열매와 이런 선한 행실의 열매를 원하시는데 우리의 문제는 영적인 혈루증 때문에, 이 영적인 혈루증이 아직 치유 안 받지 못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영적인 에너지가 계속 빠져나가는 바람에 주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치유받지 못한 상처가 그대로 있으니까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치유받지 못한 상처, 아물지 않은 상처 누가 건드렸기 때문에 아프다고 고통 가운데 민감하게 반응할 뿐 아니라 이 상처가 더 조지고 더 깊어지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혈루증의 이 폐해 중에 하나는 부정함입니다. 율법의 규례, 이 레위서의 레위기에 의하면 몸에서 이게 피가, 체액이 계속 흘러나오는 사람은 부정하다. 그래서 그 사람이 접촉하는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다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하게 되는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에도 들어갈 수가 없고 마을에 있는 회당의 공공 예배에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에 참석 거부 대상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들과 격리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앉았다가 일어난 의자가 더러워집니다. 부정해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사용하는 그릇이 더러워집니다. 가족들과 함께 같은 그릇을 사용할 수 없고 같은 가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족들과 가까이 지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웃과 가까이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중에 치유받지 못한 상처 때문에, 어떤 인격 장애 때문에, 성격 장애, 이웃과 특별히 가장 가까워야 할 가족 식구들과 어떤 마음의 벽이 있고 거리감이 있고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지 못한다면 치유받아야 할 영적인 혈루증입니다. 사람들이 가까이 할 수 없도록 격리되게 만드는, 부정하게 만드는 영적인 혈루증.
사람들과 충돌하고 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부정하게 만드는 영적인 혈루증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 오 장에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믿음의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을 만질 때 그 혈루의 근원이 마르고 그를 부정하게 하던 그 모든 혈루증에서 구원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예배 시간에도 우리가 주님께 믿음의 손을 내밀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영적인 혈루증을 치유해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고통스러운 일, 기대가 무너지고 일이 꼬이기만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쓴물이 되어 마실 수 없는 그 상황에 십자가를 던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습니다. 나의 모든 연약함과 미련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 역기능과 죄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상황과 환경적인 여건 치유하여 주옵소서. 건져 주옵소서. 나의 인생의 치유가 필요한 모든 망가지고 병든 부분을 성령이여 임하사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오늘 이 자리에 이 예배에 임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음의 손을 주님께 내밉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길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물과 피를 흘려주신 주님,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피를 흘려주실 뿐 아니라 나의 모든 이 부끄러움, 병든 부분을 씻어주시기 위해 물까지 흘려주신 주님, 물두멍에 씻기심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믿음으로 우리도 손을 내밀면 혈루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치유의 은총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시간 찬송으로 우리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주님의 지성소로 내가 들어갑니다. 주님, 이곳을 덮어주옵소서. 이곳을 성령이여 조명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비춰주시옵소서.